다 먹었다? 잘했다. <laughs> 귀엽지? <laughs> 야. 맞다? 추워서 코 박는 거야? 응. 다 코 빨개질까봐?
응.
응. 마스크 사줄게.
하자.
응, 알았어. 엄마 마스크 사줄게.
우리 집이 맛있을 거 없다.
응. <laughs> 카트 안 필요해, 우리.
카트 필요하잖아.
우리 아무것도 안 살 건데.
기도해.
다나야, 너 마트에 카트 타러 오는 거지? 너 카트 타려고 마트 오지?
응. 카트.
예, 알겠어요.
저요?
타세요.
이거 타고 싶다 해가지고 내 아빠 오면 타자 기다리고 있었어.
다나 좋아해. 이거 살래.
다나 이거 부숴줬네.
하나 줘.
하나.
어.
고마워.
응. 아빠도 하나 줘.
지도 하나 들어야 돼. 지가 하나 들고 주는 거야.
고마워.
잘 먹을게, 다나야.
응. 어, 성지.
어, 웃기다, 그치?
아야야야.
할래요.
어.
지방 교육이 끝니까? 어머나!
야, 소리 듣겠다. 다나야, 다나야, 꼬미 이렇게 놔두면 또 꼬미 아야 하잖아.
꼬미 이빨 다 부서졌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제 찾는다.
꼭 숨어라.
왜 칼 보인다. 타참을 띠 타는다.
어, 찾으러 가자.
꼬미, 꼬미야, 꼬미야, 어디 있니? 어, 꼬미, 차차 이거, 이거 왜 나와?
뭘 넣어. 그만 넣어. 꼬미는 잊어버렸어, 다나?
니 꼬미야, 꼬미야, 어디 있니? 아, 꼬미야, 꼬미야, 어디 있니? 꼬미야, 꼬미야, 어디 있니?
<laughs>
어디 어디? 어?
찾았다.
꼬미 어딨어?
꼬미 어딨어?
안 되니까.
어디?
그래, 조용히 그냥.
<laughs> 그렇지. 오, 예뻐라.
거기 떨어. 거기 떨어.
아, 근데 그거 엄마 건데? 이, 다나 하고 싶어? 어, 다나 해.
거기.
우왕.
술은
같이 먹을래.
네, 김 같이 드세요.
이거 엄마 해주세요.
응. 아, 하자.
커피랑 같이 해.
같이 짠하고 싶대. 짠.
다나를 위하여.
야야. 다 마셔야지 이제.
원샷.
찾았다.
응. <laughs> 영이야.
그럼 할머니 하나 줘.
할머니 하나 줘.
엄마 가고 있다. 다나 가방 멋지다. <laughs> 누가 준 거야?
꿈이야.
<laughs> 멋지네.
에? 엄마, 다 없어졌어?
응.
싫어.
꿀벌은 싫어?
응.
<laughs>
집 거울가 있네.
거울이 있네. 안녕. <laughs>
하고
응. 응, 엄마가 가져올 거야, 이따.
도지 도지.
아, 여기? 여기는 아무도 안 왔지. 오늘은 엄마랑 다나 둘이 왔지. 둘이 먹는 거야.
응.
엄마, 괜찮은데.
응. 아, 그거 김밥 엄마 줄 거야? 아이, 괜찮아. 다 먹어. 엄마 이거 먹을게. <laughs> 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라.
엄마.
안녕. 이야. 이야.
각자 필요한 기록하는 엄마가 몸에 작성하여 띄워두는 것으로 체험을 마칩니다. 이 자리에 군인, 정신, 사변 직접
가보자. 하나 가보자. 이리 와봐. 우와. 우와, 이거 뭐지? 우와, 소다, 소. 소.
전쟁할 때. 전쟁할 때 밥이 없어서 주먹밥 먹을 때.
우와. 소다, 소.
최고의 이동하시길 바랍니다.
음메. 음메, 소다. <laughs> 음메.
갖고 체험해 이곳에서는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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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달려, 달려, 달려. 하나 빨리 밟아. 뒤로 빨리 도망가. 빨리, 빨리 밟아야 돼. 그렇지. 우와. 우와, 뭐야. 안 돼.
다나도 할래. 아니?
아, 나 근데 무거워. 총이 엄청 무거워. 비행기 맞춰봐. 빵, 빵. 또 눌러. 그렇지. 그렇지. 이야. 딱 들고 있어.
응.
아, 요렇게 딱 들고 있어. 엄마 찍어줘. 엄마 나와?
응. 찍었어.
아, 그럼. <laughs>
소율이 연을 선택해.
응. 이거 할까?
네.
짜잔.
촬영 눌러.
우와. 엄마랑 다나 연이야. 어때?
우왕보다. 엄마 이게 뭐야? 어머니, 혹시 우리가 꼭 이 해봐.
응. 어. 아, 그래. 우리가 꼭 꺼내줘보자.
응.
응? 응, 다나 여기야. 꿀벌 나라.
무서워.
뭐가 무서워? 안 무서운데? 이렇게 돌려서 맞추는 거. 와, 꿀벌 어디 있지?
어디?
꿀비. 꿀비. 있어? 어, 여기 있다. 됐다. 헤헤.
맞춰봐, 엄마.
아, 다 맞췄는데 여왕벌이래. 여왕벌. 숫발. 일발. 이렇게 하면 꿀비. <laughs>
여기는
여기. 짜자잔. 안 보여. 저기 벌이 있다는데. 어디 있는 거지?
이게 안에 꼭 들어있다.
안에 꼭꼭 숨어 있나 봐. 안 보인다. 여기 서봐. 무지개. 여기서 밟아봐, 다나야. 무지개. 무지개 밟아봐.
아, 이거 봐, 이거 봐.
아, 이것 봐. 무지개다. <laughs> 무지개다. <laughs> 가보자.
네.
우와. 아이.
우와.
우와.
어?
어, 이거.
집이네.
꿀벌집이네. 꿀발이. 꿀이야, 꿀. <laughs> 꿀발이.
어? 어디는 어디 올라가?
그냥 올라가. 계단이야. 영차. 그렇지.
에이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빨리 지나가 봐.
엄마.
어. <laughs> 야, 나 잘 가는데. 다 잘하네. 빨리 건너와. 엄마 무서운데. 엄마는 무서운데. 덜덜덜덜. 덜덜덜. 엄마 도와줘. <laughs> 예. 출발. 빨리 건너와. 총총총총총총총. 가자. <laughs> 하나 다시 가자. 출발.
가자.
<laughs> 이리 와봐. <laughs>
어이, 어이, 가자.
응, 재밌네. 음. 와, 왔어. 응. 됐다. 가자. 어머나. 어머나, 어머나. 다나야, 내일 엄마랑 키카 갈까?
응. 좋아.
키카 좋아요?
응.
알았어.
됐다.
고마워요.
<laughs>
엄마. 안 되는데.
해줄까? 얘 가져와봐요.